예, 대구는 곧 조만간에, 예, 얼거지 같은 것들 기 나옵니다. 예. 이미 저녁 퇴근 시간 맞춰서 걔네들끼리 노조 사무실 빌딩 갖고, 예, 대구에서 어떤 식으로 한번 선동질 해볼까 하고 지금, 예, 모종에, 예, 저끼리, 예, 만나고 있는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우리 대구 지역은 솔직히 까놓고 말씀드리가 뭐 저도 어떻게 보면 뭐 각개전투라고 볼 수 있는데 무엇보다 일단 조직이 모일 수 있는 울타리가 없어요. 예, 울타리가 없어요. 안타까운 거는 좌빨놈들은 정의당이 됐든 민중당이 됐든, 예, 민주당이 됐든 모이는 곳이 있어요. 당 떠나서 모여요. 민주당에서 청년 대표 나오고, 이번에도 민중당 대구 대표 나오고, 예, 뭐 이런 식으로 정의당 대표 나오고 나와서 각 단체, 여성단체들이 이렇게 해갖고 모이는 2명 또는 3명씩 나와갖고, 예, 이렇게 회의를 계속해요. 하고 집회 때 사용된 문구 같은 것도 자기들이 레포트 해갖고 이번에 무슨 주제를 누가 연설을 한다, 누가 연설을 한다, 이 레포트를 다 해가 그거를 자기들 쪽에 있는 조금 상위 그룹의 유튜브 채널이나 이런 데서 딱 촬영을 다 해갖고 우리 상황 보고를 다 해요. 오늘 나와 연설을 했다. 시켜주는 대로 원고를 만들어가 왔더라 하고 보고를 다 해요. 그걸 기반으로 해서 그래서 뭐 4.5톤 차를 지원을 해준다. 그러고 이제 뭐 영상차를 지원해준다. 그리고 그 인근에 또 노무현의 바보 막걸리에서도 지원해준다. 뭐 이렇게 지원이 바로 딱 들어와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깃발이 한 20개 된다. 그러면 20개 단체가 나온 거죠. 그러면 오늘 나왔다고 고생했다고, 예, 뭘 챙겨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모든 비용은 협찬이에요. 협찬입니다. 그 협찬 금액이 부족하면은 우리 상위 위에서 이제 각각 나와있는 단체 보고 너가 30만 원씩 내라 하든지 내가 뭐 딱 그두면은 돈이 딱 나오잖아요. 그러면 부족분이 생기면은, 예, 위에서 딱 돈을 바로 쏴줘요. 예, 이렇게 해갖고 돈 진행하면서, 예, 교육시키가면서 또 집회 투쟁하는 방법을 가르치가면서, 예, 또 그거만 찍어주는 현수막 집이 있어요. 예, 이미 자료를 다 넘겨받았기 때문에 얘네들이 몇 월 며칠 날 어디서 무슨 집회하는데 주제 내용이 뭐다 하면 현수막을 딱 미리 만들어갖고 딱 배송시켜줘요. 예, 걔네들은 몸만 나와 하면 되는 거예요. 몸만 나와서.
우리 그런 싱크 자빨 매개들은 싱크탱크가 있는데 우리는 싱크탱크가 없잖아. 또 국민의힘이 도와줍니까? 개뿔라 씨가 믿고 있다가 뒤집어. 국민의 나 슈팅핀 몰랐어요. 죄송. 예.